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3일 목요일 MBC 정오 뉴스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핵추진 항공모함의 한반도 재배치는 이 북한의 추가 도발 저지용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워싱턴 현원섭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월스트리트저널과의 인터뷰에서 한반도에 재배치된 항공모함은 북한의 추가 행동을 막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ery strong. But we have all 20 of I think also it's who's going to get approved, and we have to go through a process.
칼빈슨호 전단의 이동 배치가 통상적 작전의 일환이라고 한 틸러슨 미 국무장관의 발언보다 더 구체적이고 강경한 입장입니다. 트럼프는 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통화에서 김정은에게 미국이 항공모함뿐 아니라 핵잠수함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라고 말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김정은은 아직 핵무기 운반 시스템을 갖지 못했지만 가질 것이라며 북한이 곧 ICBM 개발을 완성할 것으로 보고 있음도 시사했습니다. 트럼프는 또 중국이 몇 달 동안 환율 조작을 하지 않았다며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지정하면 북한의 위협과 관련한 중국과의 대화를 위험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이 북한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면 미중 무역 협상에서 양보할 수 있다는 입장도 시 주석에게 전달했습니다. 미국이 무역 문제를 일부 양보하는 만큼 북핵 문제 해결에 확실히 나서줄 것을 중국에 촉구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현원섭입니다.
미국의 대북 군사적 압박이 강화되고 있는 가운데 북한 김정은이 특수부대 훈련을 참관했습니다. 우리 군은 그러나 북한의 군사적 도발 특이사항은 아직 포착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장승철 기자입니다.
북한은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이 참관한 가운데 특수작전 부대 강화 및 대상물 타격 경기 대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은은 망원경을 통해 무장헬기의 공격과 낙하산을 통해 후방에 침투한 북한 특수부대원들이 폭파와 실탄 사격을 지켜봤습니다. 북한은 이번 대회에 육해공군 소속 특수부대들이 참가했으며 우리식의 보복 타격으로 침략자들에게 전쟁 맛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정은은 특히 특수부대원들이 남한의 산맥을 주름잡으며 내달리는 맹호를 방불케 한다며 훈련 다각화도 지시했습니다. 북한이 특수부대들의 훈련 경기를 개최한 것은 처음으로 최근 한미훈련에 오사마 빈 라덴 사살 작전에 투입됐던 미 해군 특수부대가 참여한 데 대한 반발이라는 분석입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자유아시아 방송은 일본 대북 매체를 인용해 북한이 예비군 조직인 교도대와 노동적위군을 동원해 경계태세에 들어갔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의 군사도발 가능성에 현재까지 특이 동향은 포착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장승철입니다.
북한에 대한 미국의 타격 가능성이 곳곳에서 제기되면서 북중 접경 지역에서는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진짜 전쟁이 나는 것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선양 김필국 특파원입니다.
북한과 중국을 잇는 중조우이교. 화물을 가득 실은 차량이 평소와 다름없이 양국 사이를 오가지만 주민들 분위기는 전과 다릅니다. 시리아에 공습을 단행했던 미국이 북한을 타격할지 모른다는 전망과 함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돌발 사태에 대비해 군 병력을 접경으로 이동시켰다는 보도에 이어 전시 대비령이 내려졌다는 소문까지 잇따르면서 우려는 한층 커지고 있습니다.
那玩意儿往哪跑？你谁知道？如果这边咱们一个导弹，这一片都完了。
미국이 북한을 타격한다면 북한과 국경을 접한 중국 접경 지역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며 최악의 상황은 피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설마 실제 군사행동에 나서기야 하겠냐며 사태가 잘 마무리될 거라는 견해도 있지만 북한 최대 명절로 불리는 태양절과 군 창건 기념일이 다가오면서 북한이 또다시 도발을 한다면 진짜 전쟁이 나는 게 아니냐며 걱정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국제사회 시선이 한반도로 쏠리고 있는 가운데 북중 접경 지역의 긴장감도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선양에서 MBC 뉴스 김필국입니다.
북한 풍계리 핵실험장이 6차 핵실험 준비를 마친 것으로 보인다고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38노스가 밝혔습니다. 38노스는 북한 함경북도 길주군에 있는 풍계리 핵실험장 위성사진을 분석한 결과 핵실험장이 장전과 거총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동안에서 재좋게 내달리고 있습니다. 해군의 대형화 현대화로 자랑했던 영광의 일터에서 일하는 남다른 명예와 긍지를 안고.
38노스는 북쪽 갱도 입구에서 활동이 계속되고 있고 주 지원본부에서 새로운 움직임이 관측됐으며 지휘통제소 주위로 사람 몇몇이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미국의 소리방송은 미국 정부 당국자 등을 인용해 북한이 핵실험 장비를 갱도에 배치한 것으로 보이며 15일 오전 핵실험이 감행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2.6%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주열 한은 총재는 금융통화위원회 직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최근 5달 연속 수출이 증가하고 고용지표도 다소 개선되고 있다며 올해 1월 2.5%로 전망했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2.6%로 0.1%포인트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한은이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정한 것은 지난 2014년 4월 이후 3년 만입니다. 한편 기준금리는 현행 연 1.25%로 동결됐습니다. 각 당의 대선 후보가 확정된 이후 5당의 후보가 모두 참여하는 첫 합동 TV 토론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후보들은 경제와 안보 등 치열한 정책 공약을 대결을 벌이면서 민심을 잡기 위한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김성현 기자입니다.
5당 대선 후보는 오전 10시부터 한국기자협회가 주최한 합동 TV 토론회에 나서 치열한 격돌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선 후보 확정 후 5당 후보가 모두 참여하는 토론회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편집 없는 녹화 방송으로 진행되고 오늘 밤 10시 방영될 예정입니다. 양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간 경제와 교육 등 정책 대결이 관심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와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는 안보 문제를 쟁점화하면서 보수층의 지지를 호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심상정 후보는 진보적인 정책과 공약을 통해 노동계의 표심을 잡는 데 주력할 걸로 보입니다. 이와 별도로 문재인 후보는 오늘 오후 미세먼지 저감 종합대책을 발표하는 등 정책 행보를 이어갑니다. 홍준표 후보는 대한상공회의소에서 경제 구상을 밝히고 장애인 공약도 발표합니다. 안철수 후보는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출범 후 첫 회의를 열고 선거 전략을 논의합니다. 유승민 후보는 TV와 라디오 매체에 잇따라 출연해 지지를 호소할 예정이고 심상정 후보는 보육 공약을 발표합니다. MBC 뉴스 김상현입니다.
백화점 상품권을 싸게 판다고 속여 1억 원 가까이
피하는 것이 좋다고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조윤미입니다.
탑승객을 강제로 비행기에서 끌어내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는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의 대표가 미국 ABC 방송에 나와 다시 한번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입원 중이던 베트남계 피해 승객은 거물급 변호사를 고용해 소송 준비에 나섰습니다. 뉴욕에서 이진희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탑승객을 강제로 비행기에서 끌어내린 유나이티드 항공에는 연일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마일리지 적립카드를 절단하고 더 이상 이용하지 않겠다는 글을 올리는 등 불매 운동도 확산 중입니다. 피해 승객이 베트남 출신이라는 사실에 인종차별 논란으로 번졌고 특히 베트남 시민들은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Họ có đuổi hành khách thì mình cảm thấy là nhiều khi là không được nhân văn lắm.
가수 리처드 막스 등 세계적인 스타들도 불매 운동에 가세했고 경쟁 항공사들은 유나이티드 항공을 비꼰 패러디 광고도 내놨습니다. 방송 코미디 프로그램들도 이번 사건을 조롱하고 나섰습니다.
And if you resist, we'll beat you so badly you'll be using your own face as a flotation device.
미국 의회가 진상조사까지 착수하자 유나이티드 항공의 무노즈 대표는 미국 ABC 방송에 직접 출연해 사과했습니다.
Into action. I couldn't agree more. And that's the purpose of this summit. He was a paying passenger sitting on our seat in our aircraft, and no one should be treated that way.
또 앞으로 오버부킹 문제로 공항 경찰을 불러 강제로 승객을 끌어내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시카고의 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데이비드 다오 씨는 거물급 변호인을 선임해 당시 사건에 대한 증거 보존 신청을 하는 등 소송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이진입니다.
대법원은 건물 화장실에서 흉기로 여성을 살해한 이른바 강남역 살인사건의 피의자 35살 김모 씨 상고심에서 징역 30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해 5월 17일 서울 서초구 강남역 근처 노래방 건물 화장실에서 20대 여성을 흉기로 수차례 찔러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앞서 검찰은 김 씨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했지만 1심과 2심은 김 씨가 범행 당시 피해망상 등 정신질환으로 심신미약 상태였던 점이 인정된다며 징역 30년을 선고했습니다. 세월호 인양에 성공한 중국 상하이 셀비지가 비용을 추가로 지급해달라고 요청하며 우리 정부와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하이 셀비지와 우리 정부가 세월호 인양 비용으로 체결한 계약 금액은 916억 원이지만 상하이 셀비지는 세월호 인양에 총 2,800억 원이 들었다며 1,000억 원가량을 더 요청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발주청의 지시가 있을 때나 불가항력의 경우에만 비용을 더 주기로 계약한 만큼 세월호 바닥에 리프팅 빔을 설치하면서 늘어난 비용으로 300억 원 정도만 더 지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북한이 평양에서 취재 중인 외신 기자들에게 오늘 빅 이벤트를 볼 준비를 하라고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양을 방문 중인 미국 CNN의 월 리플리 기자는 오늘 오전 트위터에 날이 밝기 전에 일어나 빅 이벤트를 준비하라는 말을 들었다면서 북한 측 수행 요원들도 어디로 가서 무엇을 볼지 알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도 평양 현지에 있는 취재진이 북한 당국으로부터 크고 중요한 이벤트를 준비하기 위해 만나자는 통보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오는 15일 김일성 주석의 105돌 생일을 앞두고 미국과 일본 등 외신 기자 200명가량을 초청했으며 이들은 오는 22일까지 체류 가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